자, 첫 번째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예요. 자, 2차 함수의 그래프랑 그리고 x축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2차 함수 그래프가 있어요, 이거. 그리고 x축의 교점 있죠.
네.
X축의 교점의 y좌표는 2차 방정식 이거의 실근이랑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그래프가 있어요. 2차 함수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 x축 있죠.
네.
요 교점.
네.
얘가 이 2차 방정식 여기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리고 여기 y 있죠? 근데 y가 0 하면 1, 2차 방정식이 되잖아요.
네.
그럼 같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은 여기 y가 몇이에요? 여기는 0이죠?
네.
그럼 x 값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했으면은 중근.
네.
그러면 한 점에 만나니까 하나.
네.
그리고 안 만나요. 얘는 없죠.
네.
허근.
네.
얘는 이제 아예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막 다 나와 있는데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판별식을 썼을 때 0보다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고, 얘는 중근, 얘는 두 허근.
네.
그래서 판별식 써가지고 얘가 근이 몇 개인지를 알 수가 있죠.
네.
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그러면은 인수분해 하거나 아니면은 뭐 근의 공식 써가지고 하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직선의 위치 관계도 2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랑 직선 얘 교점의 좌표는 2차 방정식 이거, 즉 이렇게 되는 실근과 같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도 판별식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2차 함수 있고 이렇게 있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 닿는 거 두 개 있으니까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만나면은 중근.
네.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은 만나지 않는 거죠.
네.
그거 이용해 가지고 요거 풀어주면 돼요.
네.
자, 그러면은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거 그럼 판별식 써주면 되죠? 판별식 D는 B, 얘는 이제 이렇게 짝수공식 써주면 되죠. 그러면은 b 마이너스 4 프라임 제곱 4 마이너스 a c니까 2죠. 얘는 0보다 크니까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
네.
그래서 만난다 라고 써주면 돼요. 자, 얘도 판별식 써주면 되죠?
음.
근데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 되죠.
네.
완전 제곱식 되니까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네.
판별식 D 써주면은 얘 4 마이너스 A C 0이죠.
네.
그래서 0이랑 0이랑 같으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얘는 당연히 안 만나는 거 나오겠죠.
네.
<laughs> 뭐 그래도 해줘야죠. 판별식 D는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이니까 0보다 작죠?
네.
그래서 얘는 만나지 않는다.
네.
그러면은 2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와 다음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y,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어차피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대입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2 x-3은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이항해주면은 x제곱, 이거 이항해주면은 플러스 x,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판별식 써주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은 8이죠. 9 얘는 0보다 크니까 이 교점은 2개.
얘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5 x 플러스 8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또 이항해주면은 이거에다가 마이너스 6x 넘기면은 플러스 9는 0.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 되니까 한 개 되죠? 얘는 뭐 굳이 안 써줄게요. 얘도 2x 플러스 4 얘도 만나지 않는다 나오긴 하겠는데, 이항해주면은 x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은 판별식 써주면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4ac 해서 마이너스 19 0보다 작죠.
네.
그래서 얘는 0개. 필수예제 1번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 자, 이차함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b의 값에 대하여 a-b 값을 구하여라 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자, 근이 그러니까 x 값이 1 또는 마이너스 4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쉽게 이제 근과계수 관계 이용해가지고 풀어줄 수 있죠.
네.
자, 1 더하기 4 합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a분의 b죠. 근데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는 거는 요거에서 나타내려면은 마이너스 1분의 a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네.
자, 얘랑 얘랑. 그래서 다시 정리해주면은 5는 마이너스 a니까 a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네.
그리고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네.
니까 여기서는 1분의 b가 되겠죠.
네.
그래서 4는 b.
B.
그러면은 a에서 마이너스 5에서 4를 빼는 거니까
네.
마이너스 9가 되겠죠.
네.
그리고 필수 예제 2번 2차 함수 그래프와 x축의 위치 관계. 얘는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2 k-4x 플러스 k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의 관계가 같도록 하는 k값 또는 범위를 구하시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선 얘를 정리를 해줄게요. 먼저 판별식 써야 되겠죠? 짝수니까 되죠, 이거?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c는 k, k제곱 마이너스 8 k 플러스 16 마이너스 k 제곱. 그러면은 k제곱 k제곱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8 k 플러스 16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1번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죠. 그러면은 이 판별식 얘 마이너스 8 k 플러스 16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다니까 0보다 커야 되죠. 이항 해주면은 8k 마이너스 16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약분 해주면은 여기 2. 그래서 k는 2보다 부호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는 k가 0, 2보다 크다.
네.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는 거는 마이너스 8k 플러스 16이 0이랑 같다는 거잖아요.
네.
또 이항 마이너스 8 k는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해주면은 k는 2.
네.
그래서 k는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3번은 굳이 이거 다 할 필요 없이 k가 2보다 어떻다? 작다. 바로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이런 거 하나만 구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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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필수 예제 3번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 자, 2차 함수 그래프 얘랑 직선 얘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에서 만난대요.
네.
여기 그랬을 때 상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ax 플러스 1 얘랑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b랑 이렇게 만나는 거니까 y값 이렇게 해서 같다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거의 근이 x값이 마이너스 1 또는 플러스 x는 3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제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해 가지고 풀어주면 돼요. 그러면 정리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 플러스 1 1은 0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두 근의 합 얘랑 얘랑 더한 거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니까 a죠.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이렇게. 그러면은 2는 마이너스 a니까 양변에다 마이너스 해줘서 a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됐고, 그리고 마이너스 1, 3 얘를 곱한 거는 a분의 c죠.
네.
마이너스 b 플러스 1, 그래서 마이너스 b 플러스 1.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니까 이항하면은 b, 이항하면은 4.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랑 4랑 더한 게 2. 해서 답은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필수 예제 4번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 자, 얘도 2차 함수 얘 그래프랑 직선 얘가 다음과 같도록 서로 다른 두 점 만날 때, 한 점 만날 때, 만나지 않을 때 상수 k 값의 범위 또는 값을 구하시오라는 거죠. 그러면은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얘랑 직선 얘가 만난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이거랑 얘랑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는 거, 그리고 안 만나는 거, 이렇게. 그래서 이걸 구하라는 거죠. 일단은 이거 정리 한번 해주면은 마이너스 3 x 그리고 마이너스 k 플러스 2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판별식 써주면 되죠. D는 마이너스 3제곱 9 그리고 마이너스 4 A C 이렇게 곱한 거잖아요. 다시 정리해주면은 9 플러스 4k 마이너스 8이니까 4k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는 4k 플러스 1 얘가 0보다 크다죠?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네.
K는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다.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난다는 4k 플러스 1 얘가 0이랑 같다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까도 했었던 것 같이 굳이 이런 거 다 할 필요 없이 이 k값은 마이너스 4분의 1 똑같죠.
네.
그래서 부호만 달라지는 거예요. 이 부호만.
네.
예. 그래서 같다. 그럼 3 플러스 1 얘가 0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얘도 0보다 작아지겠죠?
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분의 1 얘는 k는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다 해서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네.